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오늘 우리 삼성전자 종가가 10만 3,100원에 머물렀습니다. 어제보다 0.39% 하락 마감을 보였는데요. 언뜻 봤을 때는 보합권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만 보였다. 오늘은 재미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 바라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오늘 삼성전자가 우리에게 길을 열어준 하루였어요, 주주님들. 자, 지금 주앵커가 포착한 내용만 읽어드려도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월요일과 화요일에 있었던 이 반등, 그 흐름보다 더 거대한 상승 흐름을 가져오기 직전에 나오는 고요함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있었던 내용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삼전 주주님들을 위해서 주앵커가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영상 끝부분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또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오전과 점심 중에 회복을 하는 세를 다시 보였어요. 그러다가 이 구간에서 멈춘 채로 종가까지 연결이 됩니다. 그 가격대가 바로 10만 3,100원에서 300원대였는데요. 아니, 힘이 있건 없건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보합권 아니냐, 재미없지 않았느냐. 자, 그게 아닙니다. 오늘은 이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크게 싸운 하루였어요. 자, 그러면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쌓였고 누가 싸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수급을 보시게 되면요. 주앵커가 좀 적어드릴게요. 기관 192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어제 78만 주였던 거에 비교를 하면 거의 2배 이상 들어왔죠. 그리고 외인들을 보면 오늘 또 갑자기 433만 주가 순매도로 나갔어요. 어제 230만 주 순매수였던 거에 비하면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이 오늘 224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관과 개인이 잡아가고 외인이 던진 것처럼 보이는 흐름인데, 자, 문제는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외인이 그냥 마냥 오늘 하루 종일 던진 게 아니라 오전과 점심 새에 아까 보았던 분봉으로 말미 삼아서 오전에 나가는 흐름이 일부 나왔고요. 그리고 1시, 2시경 주가가 다시 회복을 하고 나서 또 일부가 나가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무엇이냐? 외국인이 지키고 싶어 하고 더 이상 올리기 싫어하는 가격대가 10만 3천 원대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의도적이고 고의적이에요, 주주님들. 외인들은요, 10만 3천 원 이하로 이 저가 매수를 계속해서 원하고 있는데 개인분들과 이 기관이 갑자기 따라붙어 버리면서 주가에 계속 올리려고 하니까 외인들이 의도적으로 던졌다라는 겁니다. 일부 수량을요. 자, 그러면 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걸 확인해 보기 전에 우리 공매도를 일단 봐야겠죠. 오늘 공매도량 3,800만 주. 자, 또 줄어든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매매 비중은 어제 3.6%보다 줄어서 원래 평균치인 1.3%대, 가격은 10만 2,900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종가보다 낮습니다, 주주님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오늘에 있었던 보합권, 숏 또한 힘을 크게 내지는 않았다. 유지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됐다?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왜? 평균가가 주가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숏 커버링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이 포석이 이미 깔렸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일과 내일 모레 자리에서 우리 삼성전자가 이 보합권에서 조금만 고개를 올린다라는 느낌을 주게 되면 숏 세력들은 크나큰 압박, 강제 청산 매수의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되면 우리 삼성전자는 외인들이 원하는 가격대 10만 3천 원대를 단기 급등 돌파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외인들의 방향은 어떻게 될 것인가? 곧이곧대로 계속해서 매도를 늘려서 10만 3천 원대 이하로 유지시키느냐, 아니면 오케이 그냥 시작이다 하고 매수가 따라 붙어주느냐, 그게 관건인데 지금 외인들 누적 물량 몇만 주입니까? 자, 5천만 주, 6천만 주였던 게 지금 2,300만 주로 꽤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제 뭐 할 수밖에 없다? 매수할 수밖에 없는 자리, 강제적으로 완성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숏 세력, 즉 공매도가 힘을 못 썼기 때문에 외인들이 힘을 내서 올라가려는 걸 막아섰다라는 거예요. 그럼 대체 왜 막아섰으며 외인들은 대체 얼마를 바라보고 있길래 10만 3천 원대를 저가로 유지하고 한 번에 폭발시키려고 할까? 그 이유를 주앵커가 지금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릴 게 바로 HBM. 자, 지금 국내 보도가 이 HBM3E 가격 추가 인하 검토를 하고 있다. 점유율 35% 재턴할하겠다라는 뉴스가 헤드라인에 떴습니다. 마이크론에 내줬었던 2위를 되찾기 위해서 생산 능력을 확충할 뿐더러 가격 조건까지 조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병행한다는 전략인 거죠. 그러면 이건 언뜻 봤을 때 가격을 인하시킨다. 그럼 이거 뭐야? 실적 악화 아닌가? 이런 단순한 방정식이 아니고요, 주주님들. 지금 메모리가 늘 똑같지만 가격, 가동률, 수율, 원가 이 믹스가 맞물려서 돈을 만들죠. 그런데 이 가격으로 문을 열고 가동률을 끌어올리고 학습 곡선을 단축하고 그 수율을 잡아서 원가를 낮춘 다음에 고객 용량 패키징 이 믹스로 이익을 두텁게 만든다. 그 스텝을 지금 갖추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단순히 가격 문제가 아니고요. 삼성전자는 무언가를 꾀하면서 이런 전략을 일부러 가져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엔비디아 퀄, 이 품질 통과 가시화 보도가 나왔죠. 근데 생각보다 큽니다. 그 여파가 AMD, 브로드컴향 공급 레퍼런스 계속 쌓였고 엔비디아 공급망 진입이 가시화가 되면 상징성과 물량의 무게가 완전히 바뀌어버리겠죠. 근데 거기서 HBM 경쟁의 무게중심이 어디로? 삼성전자로 이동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술 논란의 그림자를 걷어내게 되면 가격 카드의 효과는요, 배가 됩니다. 가격은 문, 레퍼런스는 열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점유율 곡선 계단형으로 움직인다. 알아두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발 더 있습니다. 지금 이 HBM4 이 이후 다음 무대는요, 업계는 HBF라고 부릅니다. F. Finish. 낸드를 다층 적층하고 인터페이스 컨트롤러를 바꿔서 대역폭을 끌어올린다라는 개념, 저장 장치의 역할이 이제 쉽게 말하면 저장에서 메모리 아키텍처의 일부로 확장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시점이 언제냐? 2030년도예요. 그게 바로 그 전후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 당장 숫자가 바뀌는 재료는 아닙니다. 단발성도 아니고요. 근데 삼성이 D램과 낸드, 파운드리, 패키징까지 모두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HBM, 속도와 대역폭, 그리고 HB 방금 말씀드린 F, 용량과 비용, 이거의 분업론이 현실화가 될 때 삼성이 설계부터 패키징까지 완벽한 한 몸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딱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HBM은 문이고 레퍼런스 열쇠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시장이 그 문을 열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유도하고 노리고 의도적으로 지금 끌고 가는 게 외인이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외인들 이 내용에 대해서 훨씬 더 빠삭하고 예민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느 일정 가격대에서 자꾸 방어를 한다? 뭔가 있는 거예요. 뭔가 저항을 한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 낸드. 자, 지금 이 낸드 같은 경우에는요, 공급 대폭 축소가 되면서 어떤 내용이 되고 있습니까? 가격이 20에서 30%가 인상 검토가 된다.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지금 데이터 센터 SSD의 고용량, 고대역폭 메모리 전환, 스마트폰의 저장 공간의 표준 상향, 이 모든 것들이 있죠. 이 AI PC local cache 수요가 겹치면서 비트 수요가 구조적으로 커졌는데 낸드 가격 경로가 지금 우상향이라면 손익은요, 시간차를 두고 따라오게 될 겁니다. 오늘처럼 외인들이 던지고 기관이 개인 받아가는 자리에서 그 시간차가 차트의 바닥을 더 오히려 단단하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주앵커가 외인들의 계략이다, 의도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주주님들 리듬입니다. 리듬. 메모리가 이 HBM 뭐 주가의 감정선 만들어주고 낸드가 현금 흐름의 체력을 만들어주고 감정과 체력이 같은 방향을 보는 순간 re-rating은 숫자에서 시작해 multiple로 번져지게 될 겁니다. 그게 지금 오늘 문으로 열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파운드리. 삼성전자가 2027년도 흑자전환이라는 명시적 목표를 세웠습니다. 파운드리. 경영의 문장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2나노와 1.4나노, 선단 공정, GAA, Gate All Around. 이 모든 것들, 첨단 패키징까지 동시에 밀어 올려버리겠다라는 계획, 협력사들과 27년도까지 손익분기 돌파 로드맵을 공유했다라는 보도 나왔잖아요. 실제로 오늘. 실제로. 그러면 더 바닥은 단단해지고 위로 가벼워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느냐, 우리 주주님들. 자, 메모리는 분기, 파운드리는 달력으로 보통 보죠. 근데 지금 자리, 눌림 자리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 우리가 분할 매수, 그리고 비중 나눠서 들어가실 준비는 맞춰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걸 혼자 하면 확률은 어떻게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해서 확률을 높여보자 주앵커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주앵커는 실제로 영상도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 영상만 찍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보시면 주앵커 개인 번호 잠시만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 991-8867 여기로 삼성이라고 문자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 타점, 시나리오, 외신기사가 말하는 삼성전자의 실체까지 전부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주주님들 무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앵커의 실력이 사실 제일 중요하시잖아요. 주앵커가 남자답게 제대로 실력 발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걸 삼성전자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삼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삼성 내용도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시면 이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오늘 주앵커가 준비한 선물은 말입니다. 다름 아니라 종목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잘 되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고요. 실제 주앵커가 바로 직전에 드렸던 선물 종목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이 차트를 통해서 확인만 해보고 바로 선물의 증정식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차트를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주앵커가 실제로 매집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미리 적어드리지만 이게 아니었습니다. 종목의 이름은 바로 상지건설인데요. 갑자기 왜 상지가 나와 주앵커 이러실 겁니다. 근데 주앵커가 3월 달부터 진짜로 지켜보고 그리고 4월 8일에 유튜브 업로드까지 해버린 종목입니다. 왜 했느냐? 내 실력 검증을 하겠다. 타이밍이 너무 좋기 때문에 자리 선점하셔서 수익을 먼저 보시고 나서 이야기를 해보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가 실제로 있습니다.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자, 이렇게 주앵커가 실제로 건방진 말씀까지 좀 드렸습니다. 자리 선점하셔라, 수익 커진다, 배경까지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근데 이걸 언제? 4월 8일 날에 주가가 얼마일 때? 고작 11,000원일 때 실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주앵커 말씀 듣고 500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볼까 하셨던 분들은요, 실제로 4배 수익을 가져갔었던 자리입니다. 얼마? 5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되는 자리였다, 이거예요, 주주님들. 근데 심지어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걸 아까 언제 봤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때. 주가가 아무리 높아봐야 얼마? 4,000원일 때입니다. 근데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56,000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몇 배? 16배 상승을 실제로 했었던 자리다라는 겁니다. 내 시드가 1,000만 원밖에 없었는데 1억 6천이 되는 자리였고요. 내 시드가 1억이 있었는데 16억이 되는 자리를 실제로 가져갔다. 세금 걱정을 하셔야 될 때를 실제로 가져다 드렸다라는 겁니다. 주앵커가 이걸 실력 검증하겠다고 그냥 말씀을 드려버렸었던 자리예요. 자, 그러면 오늘 드릴 선물도 똑같습니다. 자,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지금 매집을 포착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면서 들어가고 지지라인 체크, 바닥 확인까지 마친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처럼 이 흐름이 끊기지 않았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말씀 주신 모든 분들은요, 주앵커가 공정하게 실력 검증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연락을 드려볼 겁니다. 매집이라고 주신 분들은요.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어요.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 말씀드릴 때도 느꼈던 건데 주앵커가 말씀드리니까요. 우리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 가장 많으신 분들이 두 분류로 나뉘어지십니다. 네가 말해줬으니까 따라가 볼게 주앵커 하시는 분들과 내가 그 섹터를 몰라 관망만 할래 하시는 분들로요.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 실제로 계좌 사이즈가 하늘과 땅 차이만큼 나게 됩니다. 누군가는 2천으로 시작했던 주식이 2억이 빠르게 돼버리셨고요. 누군가는 원래 2억이었던 자산이 1억밖에 남지가 않습니다. 주앵커는요, 실제로 이런 걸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앵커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집이라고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요, 주앵커가 무언가 말씀드릴 텐데 똑같이 아마 나뉘시게 될 거예요. 따라가시겠다, 관망하시겠다, 나뉘어질 겁니다. 그리고 나뉘어지신 분들의 계좌의 사이즈 성장률도 하늘과 땅 차이만큼 나게 될 겁니다. 그걸 근데 주앵커는 자신이 있고 선례가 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앞에 있었던 이 삼성이 난 조금 더 궁금해 라고 하시면 삼성이라고, 난 주앵커의 매집이 궁금해 라고 하시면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앵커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